충분히 유럽 스타일, 모질이 틀리고 두상이 틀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three STORY 대표이고 로레알 포트폴리오 그룹의 멤버입니다. 아티스트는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과 강한 집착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담당했던 매거진은 W, 보그, 엘르, 바자, 코스모폴리탄, 얼루어, 에스콰이어, 지큐 등. 저는 연예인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이정재 씨, 소지섭, 고수, 이진욱, 김남주 씨, 전도연 씨, 김혜수 씨, 김아중 씨, 김동률 씨, 김조한 씨, 김경호 씨, 김장훈 씨 등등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어디자이너 강성우입니다. 저는 중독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문가는 되게 뭔가 중독된 사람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떤 분야에서든 전문가 중에 전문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디테일이 모여서 좋은 컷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놓치지 마시고 굉장히 디테일이 강해야 됩니다. 손에 힘을 빼시고 그대로 빗을 해서 뚝 하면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약을 잘 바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드를 선택하는 거는 컬감을 어느 정도 조절할 거, 어느 정도를 표현할지를 계산하면서 거기에 맞게끔 로드를 선정하시고 winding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강의에서 보여드릴 내용은 Modern Chic, Cut and Color, Girlish Fuzzy Style, Free Wave Dry Styling입니다. 제 노하우에 디자인력과 테크닉과 아이디어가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서 스스로 좀 레벨업된 디자인을 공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헤어 디자이너 강성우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겠습니다.